안녕하세요. 유페이스TV 민구팡
엉수르 유
페이스.
저거 맨 신규. 신규는 이제 여기 네 방이 있었잖아. 그럼 한 방이 더 왔다는 거야. 신규, 신규로 한 방이 더 들어왔다.
손님, 손님이 왔다.
그럼 총 다섯 방이 된 거잖아. 신규 왔다.
응, 응, 응.
어, 이건 뉴페 이런 게 아니고 방이 하나 더 왔다.
어,
아, 의미가 다르구나.
어, 신규가 왔다.
손님이 또 왔다는 거야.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손님이 하나 더 왔다.
도항.
도황인데 히읗이야 이응이야?
히읗.
히읗이야?
응?
확실해 이거?
도항, 항. 항문할 때 항.
어, 이거야?
어.
일본말 아니야?
일본 말인데
어. 뭔데 확실해?
이거를 옛날부터 그냥 써왔단 말이야. 손님하고 같이 들어가요. 이러면 돼. 원래는.
음,
그지?
근데 도항 이렇게 쓴단 말이야, 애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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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주워 들어갖고. 그럼 손님하고 밥 먹거나 커피 마시고 같이 들어온다는 얘기거든.
맞아, 다 그래.
음,
가게로.
가게를
어.
음,
가서 여기 이 방으로 들어온다는 거지.
어.
음,
어, 음,
그리고 공사.
음. 공사.
공사는 이거는 또, 와, 이거는 공사 친다는 말이 웬만한 사람 다 알걸?
네. 음,
영화 보고 다 나오잖아.
그지?
음, 맞아.
맞아, 맞아.
돈, 그냥 돈 뺐다는 거야, 손님한테.
아,
근데 어떻게 이게, 이게 알아서 주게 만드냐, 땡깡을 쓰냐, 뭐 협박을 하냐, 이거의 문제인 거지.
음, 음, 음,
근데 협박을 하는 애들 때문에 욕을 먹는
음,
어, 너무
거야.
음,
물안전이 너무 많아.
물 안 좋은 애들 때문에. 그러니까 일반인들도 막 신림동 칼부림 사건 이런 질 안 좋은 애들이잖아.
음, 어,
그러니까 공사 친다 그럴 때 막 스토리를 만들어 갖고 뭐 아버지가 아프시니 뭐 이런 걸 만들어서 하는 애들이
음,
음,
있어.
음.
그냥 솔직히 말해서 진심으로 대하고 그러면 알아서 해줄 텐데 그것 때문에 공사로 가는 거고.
음, 아,
농사.
농사.
농사는 얘 민급하게 자주 하는 거 있어.
아, 민구팡 농사.
백만 원만 줘, 이백만 원만 줘, 이런 거 있잖아.
힘들게 작업한다는 뜻이야.
어,
아, 농사차, 농사치는,
농사처럼. 어.
어,
아,
크게 안 받고 되게 조금씩 많이 받으려고. <laughs> 알지?
어, 어, 어,
민구는 그냥 돈 뺏어. 아니, 가, 그냥 달라 해. 그냥.
시끄럽고 딴 얘기.
어. 너가, 너가 아는 단어 얘기해봐.
아,
내가 아는 단어?
아웃? 아대 이런 거?
아대.
어, 아대.
아대 있다, 아대. 아대. 어, 너무 많아, 근데.
아, 너무 많아, 용어가.
어,
아대가 뭐냐면, 우리, 어, 우리, 우리가 일하면서 제일 듣기 좋은 바 단어야.
무릎 아대 이런 거 얘기 아니지? 어. 어.
아웃.
아웃대기?
그래, 아, 아웃대기.
어, 정답!
아,
어,
손님이 가기, 간다고.
손님 간다고 아웃 대기야.
아웃대기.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아,
들어오지 마 이거야.
가, 간다고.
아,
일 번 방.
아, 그치. 방, 방 하나 없어지는 거지.
일 번 방 아대 방 하나 없어진다고.
아, 아,
어.
이게 빠지는 거야. 그럼 좀 있으면 얘도 빠진다?
어,
어.
이게 이렇게 밀물썰물처럼 쭉쭉쭉 이렇게 빠져.
어,
아,
희한하게. 아웃되기 나오면 너무 좋아.
어.
그러면 이제 그날 이제 퇴근 시간이 다가오는 거지.
아, 그치,
음.
그럼 끝나고 이제
아, 진짜?
그치, 그치.
순댓국에 소주 한잔 먹고 싶은 거지. 어?
그럼 또 들어오면 어떡해?
어?
그 시간에 늦게 들어오는 손님도 있을 거 아니야.
아, 아, 오긴 와.
어, 어,
근데 또 일해야지. 그 뭐라고 하지 그거?
어.
손님 오는 거?
예약. 예, 예, 예일, 예의 뭐 이런 거.
어, 예약, 예약. 예, 예약.
어, 예약.
예약. 이게 어떻게 보면 제일,
근데 예약을 예약으로 안 쓰고 애들이 그냥 예일 이렇게 써버려.
음,
그러니까 사람이 여러 명이다 보니까 얘가 예약을 치면은 이제 얘가 한 명이 되는
아,
뭐 이렇게.
거고, 내가, 내가 예약을
음,
일.
치면 이제 두 명이 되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얘가 얘 일 치면 내가 그 다음에 내가 얘 이,
다음에 예의.
어.
그 다음에 또 치면 얘 삼.
음, 음,
그러니까 손님이 이제 세 개가 올고, 토탈 우리가 오늘 손님 예약이 세 개 팀이다, 뭐 네 팀이다 이렇게 얘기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지.
음, 음,
여기는 이제 뭐 몇 번 방 들어가, 몇 번 방 들어가 이런 게 있지. 초이스 된 방. 초이스를 하잖아.
어, 어,
호스트바는 초이스를 하잖아.
음.
어,
뭐 봤잖아, 비스트보이즈에서. 누구예요? 누구예요? 여기는 그런 거 없어.
음,
아, 아, 그치.
여기 그런 거 없고 다 똑같이 들어가는 거야. 똑같이 다 로테이션 하는데 이제 여기 손님이 얘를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출금. 아까 썼던 거 출금. 출입금지.
아, 저거 좀 슬프다.
슬프지? 많이 슬프지.
나 많이 슬펐어.
얘가 제일 많아, 출금. 얘는 그리고 지가 들어가기 싫은 방을 출금 당하고 싶어해.
어, 어, 어,
그래서 거기서 말 막 해.
얘한테 욕 많이 먹었다.
어.
어,
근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 가라오케가 둘둘 둘 셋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 그러면 저기는 초이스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그분들 둘이 들어가 있는 거야?
어, 다 로, 다 로테이션 하는 거야. 열 명이 다 이 방을 다 들어가.
어, 아, 어,
근데 막 이런 경우도 있었어. 많지, 이런 경우가.
어,
여기는, 어, 여기는 한 손님 두 명,
이걸, 이걸로 해. 딴 색깔로.
어,
음,
여기는 세 명, 여기 한 명이 왔는데 완전 뭐 미인이야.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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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완전 미인. 여기 세 명, 여기 두 명,
끝에 저기 저 못난이라고 적어줘.
어, 못난이 두 명. 뭐 얼굴로 따지면 안 되는데
어, 어,
그렇게 어,
그냥 그렇게 적어줄게 일단.
음,
못난이 그냥 이야기.
어, 그러면은 여기에 한 명 있어.
어.
그럼 여기 한 네 명 있어.
야, 무슨 네 명이야?
<laughs> 아니 손님,
네 명이 아홉 명 있지.
아니, 아 여기 여기도 누가 있어.
아, 솔직히 아홉 명 있지. 뭐 이렇게 여기 담당만 있지.
아 그래, 어, 담당만 있어.
냉정하게 다 한 명씩 있는 거야.
어, 냉정하게 여기 한 여섯 명, 여섯 명 다, 다 들어와 있는 거야.
여기 다 들어가 있어. 여기 다 들어가 있어. 뭔 개소리야. 여기도 담당, 여기 담당, 여기 다 한 명씩 들어밖에 안 들어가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네 명이 아홉 명 있지. 아, 솔직히 아홉 명 있지. 여기 담당만 있지. 냉정하게. 한 명씩 있는 거야.
구독, 알림 설정 하던지 말던지.
좋아요.